안녕하세요, 송입니다. 북한에서 소고기를 먹으면은 사형이라는 거 아시나요? 저는 북한에서 살 때 감히 꿈도 못 꿨는데요. 독산동 우시장 골목에 자리 잡고 있는 협진식당에 왔어요. 여기서 제일 맛집이라고 소문이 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 그 집에 가서 아작을 낼 예정입니다. 와, 북한에서 이렇게 서 우시장 골목이 있잖아요. 사장님들이 다 아오지 탄광 아니면 사형당합니다. <laughs> 끝나 끝나. 아, 여기다. 여기 노포 감성이 확 나는 게. 안녕하세요. 아, 근데 들어오자마자 <laughs> 맛집이라는 게 확 느껴지네. 여기 혹시 제일 맛있는 추천 메뉴가 따로 있나요?
베스트라고 적힌 두 개가 가장 많이 나가고요.
네.
차돌박이 육회쌈을 많이 시키시고 부족하시면은 모듬 일 인분이 있어요.
네, 다. 아,
그거 추가로 많이들 시키십니다.
혼자서 이제 고기 먹고 싶을 때 있거든요.
모듬 일 인분 이렇게 이만 오천 원에 구성해드리고 있거든요. 근데 일단 저희 가게 오셨으니까 저희 가게 시그니처 메뉴가 차돌박이 육회쌈 먼저 주문해주시고 부족하면은 그때 모듬 일 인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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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사장님, 이거는 뭐예요?
오시는 분들 기본으로 드리는 서비스고요.
근데 이거 하얀 거는 그거잖아요. 그 골수?
어, 그쵸. 우리 등골 빼먹는다 할 때 그 등골입니다.
어, 이거 완전 귀한 건데? 아니, 나는 이거, 이거 한 접시면은 뭔지 소주를, 소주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거 한 두세 병 정도는 금방 마실 것 같아요. 이거는 이제 등골. 이거는 뭐예요? 육회?
육회.
요거는 이제 지라. 요거는 이제 천엽. 오늘 직접 가져온 거예요?
예, 오늘 가져온 거예요.
등골. 음, 부드럽다. 달, 달달한데? 비릿한 그런 향이 안 나네. 음, 맛있다. 한국에 와서 이 천엽을 먹었는데 처음 먹었을 때 좀 충격이었어요. 왜냐면 아, 한국은 소천엽을 이렇게 마음대로 <laughs> 먹을 수 있다는 게 아직도 믿기지가 않아. 아, 식감 봐라. 이건 소주 세 잔이다. 와, 야, 소리 봐라. 죽인다. 차돌도 엄청 신선하네. 핏물이 싹 도네. 겁나 신선하다. 근데 차돌은 많이 구우면 안 돼요. 왜냐면 슬쩍 구워야 돼. 차돌 요렇게 두 점에다가 육회 한 점을 듬뿍 올려줘야 돼요. 이렇게. 그리고 여기 특제 소스가 이렇게 있거든요. 이거를 섞어야 돼요. 이렇게. 특제 소스를 살포시 올려. 요렇게 돌돌 말아서. 육회의 그 식감이 쫄깃한데 차돌박이 향이 같이 어울려가지고 엄청 고소한데 그게 느끼함을 특제 소스가 확 잡아주니까 와, 이거는 끝도 없이 들어가는데요. 너무 맛있다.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육회는 육회대로 먹고 차돌박이는 차돌박이대로 먹어야 된다라는 이런 음식에 대한 강박증이 있거든요. 차돌박이랑 육회랑 쌈 싸 먹으니까 이거는 완전한 이상적인 조합인데 핵꿀맛, 핵꿀맛. 한국은 소고기를 먹는 사람이 잘 사는 사람이야. 차돌박이 육회쌈을 사백 그램에 오만 원? 근데 나는 이 정도면 괜찮다고 생각해요. 원래는 제가 한우를 못 먹었어요. 북한에서 한우를 먹을 일이 없잖아요. 대한민국에 와서 한우를 먹고 신선한 충격받았잖아요. 이렇게 맛있는 한우를 북한에 김정은이가 먹지 말란 이유가 있었구나. 왜냐면은 너무 맛있는 고기라서 만약에 북한 주민들이 맛을 들이면은 북한의 소를 다 잡아먹을 거예요. 지금은 없어 못 먹어요. 너무 맛있어. 그리고 비싸. 이거 어떻게 안 먹어. 음. 한국에 와서 소고기를 이렇게 생고기 먹는 걸 보고 좀 충격 먹었어요. 컬건 거. 상상도 안 가. 자본주의 사람들은 생간을 그렇게 잘 뜯어 먹는데요. 피비린내 풍기면서. 북한 남자들이 생간 좋아해요. 그것도 개생간, 강아지 생간. 이 소생간은 아마 김정은만 먹을걸요? 아무나 못 먹어. 야, 살살 녹는다. 요것만 먹기엔 좀 그래가지고 다른 메뉴도 한번 먹어봐야 되겠다. 모듬 일 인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사장님, 이거 모듬 일 인분인 거예요? 고기 부위 어떤 것들이에요?
지금 요렇게가 치맛살이고요.
네네.
여기가 업진살.
아, 아 이게 일 인분인 거예요? 이거 진짜 많다. 이게 일 인분에 이만 오천 원이거든요. 협진식당 오 호점은 일 인분도 시켜서 마음대로 먹을 수 있어서 난 그게 좋은 것 같아요. 탈북민분들이 대한민국에 오면은 처음에는 소고기를 처음 접하고 다들 충격 먹습니다. 너무 맛있어가지고 이걸 왜 이제 먹냐 이러면서. 전 한국에 와서 한우를 처음에는 안 먹다가 먹어보게 된 계기가 있었는데 아는 지인분이 그때 한우를 사줬어요. 별로 그렇게 좋아하지 않았는데 그때 처음 식사 자리 가서 한우를 사줬는데 충격적이었어요. 너무 맛있어가지고. 요건 이제 간장에 딱 찍어가지고 육질이 엄청 부드럽고 살살 녹네. 이거 북한 주민들한테 한 점씩 무조건 먹여야 된다. 다 탈북한다. 다 탈북해. 맛있다. 일 인분에 이만 오천 원이면은 가성비 최고인 것 같아요. 원래 또 고기 먹은 다음에 후식을 안 먹으면은 살짝 아쉽거든요. 후기 보니까 사장님이 또 직접 개발한 우렁된장 술밥이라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거 가격도 또 괜찮네. 구천 원, 구천 원. 부시장이 옆에 있으니까 고기 질이 너무 좋아서 바로바로 이 유통이 돼가지고 고기 맛을 조금 좀 즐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식당을 제가 추천합니다. 차돌박이 육회쌈이 좀 충격적이다. 고기에 고기를 싸먹다니. <laughs> 나는 쌈 싸먹는 건 알아도 고기에 고기 싸먹는 건 진짜 처음이다 진짜. 우와, 나왔다. 으아! 우렁된장 술밥이래요. 어, 이게 안에 밥 있구나. 와, 우렁 봐라. 진짜 많다. 아, 인생국밥, 인생국밥. 칼칼해서 느끼함을 확 잡아줍니다. 입안이 엄청 개운한 맛. 독산동 주민분들이 너무 부럽네요. 근처에 이렇게 협진식당, 어집 같은 맛집 있어서.
네. 와, 진짜 대박이다. 어, 여러분, 저 진짜 살면서 이렇게 맛있는 맛집은 처음인 것 같아요. 이렇게 맛있는 맛집을 하나 발견했다는 게 너무 뿌듯하네요. 여기가 독산동 우시장 골목이긴 한데 뭔가 오자마자 딱 보면은 노포 감성도 딱 나고 해가지고 평일 같은데 시간 될 때 와서 먹어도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완전 강추입니다.